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척 해보는 아침입니다. 주로 러닝머신을 탑니다. 운동도 했으니까 아침밥으로 카레를 만들고 있어요. 저 칼이 이뻐서 샀는데 좀 잘 안 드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감자는 더 잘 안 썰립니다. 영상으로 보니까 더 잘 안 썰려 보이네요. 그래도 카레에 들어갈 재료니까 열심히 썰어줍니다. 다 썰어준 재료를 미리 끓고 있던 육수에 넣어줄게요. 그래도 카레는 만들기 쉬워요. 재료만 다 썰어서 가루만 부어주면 되니까요. 카레를 얼른 뚝딱 해서 해먹고 일을 해봐야겠어요. 요즘에 배달비가 비싸다 보니까 자주 집밥을 해먹게 되더라고요. 원래 집밥 건강하게 해먹는 거 좋아하는데 오히려 잘 됐습니다. 그나저나 제가 당근을 엄청 썰고 있네요. 제가 오월부터 반백수였는데 오월은 시원하게 놀았어요. 하하. 지쳤을 때는 그냥 차라리 충분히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충분히 놀 만큼 노니까 다시 일하고 싶은 열정이 뿜뿜 하더라고요. 겉절이에 들어갈 배추를 썰어줍니다. 안 익은 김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용기에 소량 담아서 고춧가루를 팍팍 뿌려줍니다. 액젓도 넣어주고요. 야채들과 고기가 반쯤 익으면 카레 가루를 넣어서 완성시켜줍니다.
지금 현관에 택배 상자가 엄청나게 쌓여 있어요.
회사에서는 계속 듀얼 모니터를 사용했는데 집에서 노트북으로 작업을 하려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진작 사야 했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결국 조립 컴퓨터를 질렀습니다. 부품 하나하나 다 구매하다 보니까 택배 상자가 현관에 엄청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언박싱을 해보려고요.
부품들은 이렇게 따로 빼놨고 두 시간 정도 조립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올 화이트로 아주 깔끔하고 마음에 듭니다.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 영롱함.
어쩌다 보니 올 화이트로 제 사무실이 완성되었습니다.
오! 키보드도 아주 이쁘죠?
오늘은 냉장고를 털어서 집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냉동실에 냉동 삼겹살이랑 쭈꾸미가 남아있더라고요. 쭈꾸미 삼겹볶음에 중국 넓적당면을 넣어보려고 해요. 당면을 먼저 익혀주고요. 더 넣을까 말까? 말까? 넣을까? 넣습니다. 맨날 이렇게 고민하고 나중에 넣었던 건 꼭 남기더라고요. 매일 뭐 해먹을지 너무 고민돼가지고 오늘은 그냥 애호박이랑 미역 줄기로 밑반찬을 좀 해놓으려고요. 애호박 볶음용으로 애호박을 썰어줍니다. 야채 썰 때 너무 재밌습니다. 탁탁 썰릴 때 그 쾌감이 있어요. 양파는 이곳저곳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이 썰어줄 겁니다.
계란말이용 팬에 했더니 너무 작아서 섞을 수가 없어요. 결국에 큰 팬으로 옮겨서 완성했습니다. 다음은 미역줄기 볶음을 해줄 건데요. 마늘을 넣고 미역줄기를 넣고 맛술을 넣고, 근데 너무 길어서 섞이지가 않아요. 미리 좀 잘라줬어야 하나 봅니다. 일단 양파를 먼저 다 넣고 결국에는 조금 잘라줬어요. 근데 저 미역볶음이 너무 짜서 진짜 염전인 거예요. 결국에 물을 엄청 때려 넣어줬습니다. <laughs> 설거지거리와 함께 음식도 완성됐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인스타그램 일 인 브랜드 계정 피드에 올리려고 컨텐츠 제작 중인데요. 마음먹고 올리는 게 진짜 일인 것 같습니다. 꾸준히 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해요. 그리고 이건 디자인 외주 관련된 작업인데요. 이용 안내사항 이미지를 재제작해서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실 때 그쪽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도록 올려두려고 해요. 요즘 주로 하고 있는 작업은 인스타 피드에 포트폴리오를 업로드 해두거나 사장님이 많이 모여있는 사이트에 포트폴리오 업로드를 해두는 것입니다. 요즘에 날이 더워서 선풍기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그래도 저렇게 집중해서 일하는 모습 정말 오랜만입니다. 핀터레스트를 이용해서 베이지색이 들어간 디자인은 어떻게 제작되었나 이미지 서치를 하고 있어요. 자주 이용하는 이미지 소스 사이트입니다. 여름에 어울리게 도형에 파랑색을 써봤어요. 이미 메모장에 정리되어 있는 내용을 복붙해서 사용하면 작업 속도가 빠릅니다. 일하다가 배고파져서 간단히 저녁을 만들고 있어요. 유부초밥을 할 건데요. 간편하고 맛있어서 너무 좋아요. 프리랜서는 이 고독한 시간을 어떻게 잘 넘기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일하고 싶은 시간에 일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그만큼 똑같은 루틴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 하는 어려움도 있어요. 제 요즘 바램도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을 재밌고 길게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거든요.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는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직장과 판매를 병행을 했었는데요. 이게 너무 몰아치면서 내달리다 보니까 너무 쉽게 빨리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오월 한 달 동안은 아무것도 하기가 싫고 주문 처리까지 쳐다보기 싫은 무기력증이 찾아왔습니다. 쉴 만큼 쉬니까 또 앞으로 달릴 힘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페이스 조절을 잘 하면서 롱런을 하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올해는 회사 없이 프리랜서 그리고 판매자로서 좀 더 단단히 자리를 잡고 싶어요. 그리고 유튜브도 이 채널이 거의 네다섯 번째 채널인데 재밌게 오래 지속을 하고 싶습니다. 요즘에는 다시 상품 소싱을 열심히 해보고 있어요. 올해 초만 해도 제 목표는 빠르게 많이 매출을 늘리는 것이었는데요. 이제는 좀 바뀌었어요. 재밌게 오래 지속하는 것이 제 요즘 목표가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부업으로 엔잡을 해봤지만 그 중에서 제가 실제 수익을 냈던 모델은 해외 구매 대행이었거든요. 이 개월 차에 매출 사백만 원을 냈었어요. 근데 요즘 드는 생각은 지속하는 사람 앞에 장사 없다는 것입니다. 같이 강의를 들었던 분들 중에도 진짜 지속하는 사람이 잘 없어요. 무언가를 지속할 수 있다면 정말로 큰 장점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제 퇴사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였고요. 모두 함께 지속해봐요. 안녕.